오케이, 사십 분이 지났으니 파이가 이제 완성되었을 거야. 우와, 냄새가 엄청난걸? 냄새도 냄새지만 정말 예쁘다. 비키가 정말 좋아할 거야. 제일 좋아하는 파이잖아. 그리고 접시에 담아야지. 플레이팅은 중요하니까. 됐다. 와, 비키가 정말 제대로 대접을 받네요. 베이킹을 좋아하는 룸메이트를 가진 특권이죠. 못 참겠어. 냄새가 너무 좋은걸? 고마워, 벨라. 이제 드디어 시식을 할 차례입니다. 간다. 아, 이거지. 세상에, 벨라, 이런 거 만드는 건 어디서 배운 거야? 이렇게 완벽한 디저트를 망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그 하나는 바로 길고 긴 곱슬 머리카락 한 가닥이죠. 으악! 음식 속 머리카락만큼 역겨움이 올라오게 만드는 게 또 있을까요? 이 모든 게 내 입에 들어갔었다니. 으, 토하기 전에 내 입에서 흔적을 지워버리고 싶어. 벨라, 팁을 하나 줄까요? 다음에 맛있는 디저트를 구울 때는 머리를 깔끔하게 하나로 묶는 거예요. 알겠죠? 아, 드디어 모두가 이야기하던 그 드라마를 오늘 전부 다 몰아봐야지. 와, 누가 정말 배고팠나 봐요. 리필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아야, 헤드폰이 내 머리에 완전히 걸렸잖아. 아, 완전히 엉켜버렸어. 포기야, 포기. 앞으로 평생 이렇게 살아야겠다. 와, 벨라, 그 립글로스가 정말 잘 어울리는데요. 이제 남은 것은 머리카락이 부드럽고 매끄러워 보이도록 만드는 거죠. 아, 머리가 엉켰나 봐요. 음, 이 빗이 작아진 것 같은데? 다른 반쪽은 내 머리에 붙어있는 것 같아. 안녕, 꼬마야. 어떻게 거기 들어갔니? 여기 또 뭐가 숨겨져 있는지 볼까요? 음, 무슨 느낌이 드는군요. 이걸 먹었던 건 기억도 안 나. 뭐, 나중을 위해 둘까 봐. 아, 찾았다. 내 머리카락에 대체 뭐가 들어있는 거야? 이게 뭔진 모르겠지만 확실히 내 머리카락은 아닌 것 같아. 빨간 털실? 어떻게 들어갔지? 끝까지 잡아당겨야 될 것 같은데. 아! 찾았다! 빗! 아이고, 화장품 가게 재빨리 다녀와야 할 것 같군. 숱 많은 곱슬머리의 고군분투. 아, 좋은 아침이에요, 비키. 일어나세요. 오늘 아침에 머리를 감아야 할까? 좀 산발인 것 같아. 자, 이제 머리가 깨끗해졌고 스타일링을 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스타일링하기 전에 보습제를 약간 발라야지. 그리고 무스도 바르고. 세상에, 이 스타일링에 시간이 꽤 들겠어요. 머리를 하는 건 종종 마라톤을 뛰는 것 같아요.
하나가 끝났고 앞으로 일곱 개가 남았어요. 반면 어떤 여성들은 약간 다른 헤어 루틴을 갖고 있습니다. 일단 옷을 고르면 외출 준비는 끝이에요. 머리는 귀엽고 자연스럽게 이미 묶여 있거든요. 그리고 비키는 여전히 머리를 만지고 있네요. 반 정도 됐을까요? 비키는 자연스러워 보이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벨라처럼 머리가 길다면 한두 단계만 거치면 자연스러운 머리가 완성됩니다. 우와, 머리를 밤새 묶어뒀던 거야? 어떻게 그렇게 컬이 완벽해 보이는 거지? 휴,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았는데 정말 불공평해.
미술 시간이에요. 하루 중 최고의 시간이죠. 뭐야, 이 의자. 왜 이렇게 작은 거야? 불행히도 에이미와 같이 키가 큰 사람에게 이런 책상 다리는 공간이 충분하지 않아 보이네요. 보여요? 다리도 꼬지 못한다고요. 아, 소용이 없군. 그냥 이렇게 한 시간 동안 불편하게 앉아 있어야겠네. 잠깐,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참고만 있지 않을 거야. 나는 내 롱다리를 이 조그만 책상으로부터 자유롭게 할 거라고. 화장실이라도 가고 싶은 거예요? 웃어봐, 소피아. 난 진심이야. 조심하세요, 에이미. 다치겠어요. 일이 어떻게 되어가는지 좀 보세요. 아, 연필이. 어, 뭐 그래도 공간은 좀 생겼으니까. 문제는 해결됐네요. 으, 다리가 몇 개나 달린 거야? 징그러워. 아, 에이미, 지금 나타난 거예요? 수업에 이십 분이나 늦었어요. 짝꿍은 별 신경을 쓰지 않는 것 같네요. 슈퍼모델 나갑니다. 정말 멋져요. 아, 자리 맡아줘서 고마워. 안녕. 우와, 이거 다 네가 혼자 푼 거야? 진짜 똑똑하다. 정말 대단해. 어, 내가 화학이라면 좀 하거든. 우와, 지금 과학 짝꿍 둘이 눈이 맞은 것 같은데요? 이건 뭐야? 조심해, 이거 뜨거워. 어머나. 케미가 장난이 아닌걸요? 와, 저 사랑의 눈빛 좀 보세요. 음, 수업은 거의 끝났는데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 하지만 데이트를 시작하기 전 두 사람의 수준이 같은지 확인을 해야 할 수도 있을 거예요. 장신의 고난이죠. 앉았을 때 더 작아 보였는데 넌 앉았을 때 더 커 보였어. 그리고 그렇게 에이미는 미래의 남자친구를 잃었습니다. 안 됐네요, 에이미. 금요일 날 또 다른 심심한 파티가 열렸네요. 안녕, 에이미. 춤출래? 너는 소피아, 나랑 춤출래? 으, 파티가 점점 심각해지는 것 같네요. 잠깐, 파티를 살릴 법을 알고 있지. 림보 할 사람.
나 이 게임 진짜 좋아해. 여길 잡고 있을 테니까 너 먼저 시작해. 유연성을 뽐내보라고요. 유후! 림보는 정말 재미있는 파티 게임이지만 어떤 사람들에겐 이 게임이 더 쉬울 수 있습니다. 불행히도 이 게임은 키가 중요하잖아요. 아, 코 조심해. 아이고, 겨우 해냈네요, 에이미. 음, 소피아는 림보 막대 아래에서 조금 더 잘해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걱정 마, 얘들아. 보라고. 좋아요, 소피아. 실력을 뽐내보세요. 어? 등을 기울이지도 않았어요. 짠, 보라고. 난 림보 마스터야.
아, 진짜 너무 피곤해서 이 소파에서 그냥 잠들 것 같아. 아, 아, 다리를 뻗을 수가 없잖아. 머리를 이렇게 내리면 되려나? 어, 이건 안 되네. 키가 크다면 소파 위에 이 상황이 뭔지 당연히 알고 계실 거예요. 어떤 자세로 누워봐도 결코 편안해지지 않죠. 아, 힘든 하루였다. 우와, 소파야, 보고 싶었어. 몇 분만, 아니 한 시간만 누워 있어야지. 세상에, 나 그 영화 진짜 좋아해. 응, 나도야. 그리고 왕자가 공주에 대한 사랑을 고백할 때 말이야. 거기 나뭇가지 조심해. 아! 으! 아! 이 나뭇잎에 독이 없어야 할 텐데. 키가 작은 아이들은 학교에서도 문제가 끊이지 않죠. 누가 여기 소피아 좀 도와줄 수 있어요? 닿지를 않아. 거의 다 됐다. 어, 아무래도 새로운 시도가 필요할 것 같아. 어, 실패. 에이미, 도와줄 수 있어? 응, 물론이지. 에이미한텐 너무나도 쉽네요. 됐다. 아, 에이미가 방금 날 쓰담쓰담했어. 멋져라. 파티 가기 전에 거울로 마지막 확인 한번 해볼까? 오늘 좀 예쁜데? 으, 장난해? 에이미 거울은 왜 이렇게 높아? 눈밖에 안 보여. 립스틱은 어떻게 바르라는 거야? 아랫입술이 보일랑 말락하잖아. 립스틱을 점프하면서 바르는 건 제대로 된 게 아닌 것 같은데. 소피아, 무슨 일을 저지르고 있는지 보여요? 거 봐요. 제대로 안 됐잖아요. 삐에로 파티에 가는 거란 몰라도. 핫소스 없이는 퀘사디아가 완성됐다고 할 수 없지. 음, 핫소스 최고. 음, 지금 땅콩을 좀 먹고 싶은데. 누가 땅콩을 저 위에 올려둔 거야? 으아, 닿지를 않아. 가라, 늘어나라.
어, 안 돼. 음, 무슨 일이 있어도 난 저 땅콩을 꼭 먹을 거야. 키가 작은 사람들에게는 부엌 선반이든 어디든 올라서야만 하는 게 익숙한 삶의 일부죠. 됐다. 일로 와. 축하해요, 소피아. 이제 평화롭게 땅콩을 즐길 수 있겠네요. 다음엔 땅콩을 아래 두는 것 잊지 마시고요.